안녕 애들아. 엄청 오랜만이야. 자원이동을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버렸어. 배드워즈 세상도 많이 바뀌었는데 이상하게 생긴 괴물들이 새로 나왔나봐. 그러면 이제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봐야겠다. 아직까지는 크게 달라진 건 없네. 침대부터 막아주고 시작하자. 오랜만이라서 잘 안 되네. 바로 중앙으로 가서 에메랄드 먹어야겠다. 뭐야? 저기잖아. 마법사인가? 내가 처리해주마. 엄청 강력하잖아. 다시 도전이다. 저기 있다, 마법사 녀석. 이리 와라. 으아, 절대 용서 못해. 왜 자꾸 우리 기지 근처에 있는 거지? 검정색 럭키블럭을 먹으려나 봐. 내가 뺏어 먹어야겠다. 이건 뭐지? 장난감인가? 뭐야? 저건 엄청 빠르고 점프도 잘하잖아. 오지 마. 내가 오지 말랬지. 히히, 드디어 처리했다. 저기 럭키블럭이 있네. 이건 무슨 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으잉! 이게 뭐야? 얼굴이 대두가 되었잖아. 물약 효과가 사라지니까 내 부리가 떨어졌어. 부작용인가 봐. 이걸로 쪼아서 공격해야겠다. 우리 침대가 위험하다. 빨리 저 녀석을 처리하자. 뭐야? 블랙홀이잖아. 무슨 위성도 떨어져. 이게 뭐야? 우리 기지가 다 파괴됐어. 블랙홀 천지잖아. 배드워즈 세상이 엄청 위험해졌어. 나 혼자서는 무리야. 동료를 구해야겠어. 어떤 동료를 구하면 좋을까? 댓글로 정해줘.